이천이십오년 십일월 십사일 금요일 오후 두 시 경상북도 상주시 외답에 위치한 에테르모델이야기 커뮤니티 센터에서 특별한 하루가 펼쳐졌습니다. 상주시를 비롯해 문경시, 영양시, 대구시, 포항시 등 다양한 지역에서 참가한 열아홉 명의 참가자들.
보신 분 계실 거예요. 제 에테르, 에테르 가장 순수한
이번이 두 번째로 열린 에테르모델이야기 공개 수업은 지난 회차보다 더 많은 관심과 기대 속에서 진행되며 더 풍성한 프로그램을 선보였습니다.
뭐 하고 싶은 얘기 좀 하시고 그냥 말만 하시면 그래서 오신 분들일 거예요.
수업은 이새벽 대표의 따뜻한 인사말로 시작되었습니다.
제 모습을 보고
이어진 자기소개 시간에서는 각자의 이야기, 각자의 꿈이 자연스럽게 공유되며 공간을 채우는 특별한 에너지가 느껴졌습니다.
그리고 우리 감독님은 실력이 좋아서 할 정도면
본격적인 프로그램에 들어서자 참가자들은 모델 워킹의 기본기인 벽서기를 통해 자세를 바로 세우고 기초 워킹을 배우며 자신만의 리듬을 찾아갔습니다.
날개뼈
상주 함창 공갈못에 연밥 타는 저 큰아가 연밥 줄밥 내 따주마 우리 부모 섬겨다오.
네, 모델 아무나 하는 거 아니에요.
그리고 이날의 하이라이트, 에테르모델이야기에서 무료로 제공된 드레스를 입고 참가자 전원이 함께 단체 사진을 촬영했습니다. 그 순간 모두가 진짜 모델이 되는 기분을 경험했습니다. 또한 에테르모델이야기만의 특별한 프로그램, 자신의 얼굴 찾기 시간은 웃음과 감동, 그리고 깊은 몰입의 순간을 선사하며 참가자들에게 잊지 못할 배움의 시간을 남겼습니다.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아니 근데 너무 잘한다. 예?
한편 이번 공개 수업은 아쉽지만 이날을 끝으로 더 이상 진행되지 않는다고 합니다. 현재 에테르모델이야기는 십이월 이일 개강을 앞두고 있으며 정원 열 명을 모집 중입니다. 누구나 주인공, 당신의 이야기가 모델이 되는 에테르모델이야기는 첫 이미지를 함께 만들어갈 품격 있는 제일기 정예 멤버를 찾습니다. 에테르모델이야기는 외모보다 인성, 기술보다 태도, 경험보다 함께 성장할 마음을 가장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따뜻함, 성실함, 진심, 품격 있는 자세가 에테르의 핵심 이미지이며 에테르모델이야기의 제일기 회원의 모습이 곧 에테르모델이야기의 첫 얼굴이 되기에 서로에게 좋은 영향력을 줄 수 있는 정예 멤버와 함께 새로운 역사를 만들고자 합니다.
처음이기 때문에 어색하고 그 자기들이 근육을 안 쓰는 근육을 쓰다 보니까 거기 집중 아니하고 긴장된 느낌? 그런 느낌이었고 속으로는 되게 좋아하지 않았을까? 몰랐던 거? 안 해봤던 근육들을 쓰면서 아, 이런 경험도 참 좋구나 이런 느낌 받았을 것 같고 포즈도 마찬가지고 그냥 막연하게 그냥 어, 우리 드레스를 전번에 피팅을 먼저 했는데 나름대로 본인들이 사진을 찍으면서 어려워했던 포즈들을 이따가 실질적으로 좀 프로필 사진 찍을 때 좀 도움이 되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공개 수업 너무 재밌습니다. 앞으로 대박 나기를 희망합니다.
누구나 주인공, 당신의 이야기가 모델이 되는 곳. 지금까지 에테르뉴스였습니다.